안녕하세요. 자이언티비 이종화 기자입니다. 매일 점심시간에 인공지능과 함께 핫한 토픽들 알아보는 데일리 AI 톱픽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네, 오늘 코스피는 영 점 영육 퍼센트 정도 이제 하락을 하고 있고요. 이천칠백오 점 삼공 정도에 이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코스피에서 기관이 혼자 삼백, 삼천팔백오십일억 원 정도 순매도를 하고 있고요. 개인과 외국인은 삼천육백이십육억 원, 그리고 백이십육억 원 순매수에 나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 코스닥은 영 점 팔이 퍼센트 올라서 팔백육십오 점 일삼 이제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개인과 외국인이 백오십삼억 원, 이십칠억 원씩 순매도를 하고 있고요. 기관은 백사십육억 원 순매수에 나서고 있습니다. 다음. 네, 오늘 주요 종목들 주가 흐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뭐 좀 혼재가 되어 있는 그런 흐름이 좀 나타나고 있는 가운데 뭐 엔켐이 삼 퍼센트 이상 오르고 있고요. 알테오젠은 사 퍼센트 정도 이제 상승을 하고 있고, 어제 급락했던 인터넷 기업들 오늘 조금씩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네, 엠케이시그널 미국판에 따르면 노드스트롬에 대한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됐다고 합니다. 이 노드스트롬은 미국의 대표적인 백화점 기업이에요. 어, 뭐 메이시스, 노드스트롬 뭐 이런 식으로 몇 개 백화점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좀 백화점에 많이 포커스가 되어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고급 백화점 체인 노드스트롬을 보유를 하고 있고요. 조금 더 저렴한 제품들을 유통하는 노드스트롬 랙 뭐 이런 브랜드들을 가지고 있고, 온라인 쪽에서도 노드스트롬 닷컴 뭐 이런 사이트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그 신세계 백화점 같은 느낌? 아니면 뭐 한화 갤러리아 같은 느낌에 가까운 그런 백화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백화점인 만큼 경기에 민감합니다. 경기가 좋으면 좋을수록 어, 좀 물건도 많이 팔리고 수익도 좋아지는데, 경기가 꺾이면 확 힘들어져요. 뭐 쉽게 말하면 그런 거죠. 내가 백화점에 가가지고 원래 쇼핑을 하고 뭐 과일도 사 먹고 했던 사람인데, 이번 주에, 아, 이번 달에 돈이 좀 쪼들리네 이러면, 이러면 이제 이마트로 가잖아요. 뭐 그런 효과처럼 이제 경기가 좋을 때는 사람들이 백화점 가서 막 돈을 쓰지만, 경기가 힘들어지면 힘들어질수록 할인점이나 뭐 할인마트나 이런 쪽으로 옮겨가기 마련이기 때문에 경기에 민감한 기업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올해 들어서 노드스트롬은 팔 점 이육 퍼센트 반등했고요. 일 년 기준으로는 플러스 이십오 점 사공, 어, 수익률 기록을 하고 있네요. 다음.
네, 미래에셋증권에 따르면 주식 초고수들은 오늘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기준으로 에프에스티, 삼성전자, 위메이드, 파마리서치, 이오테크닉스 등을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이 에프에스티는 이유브이 노광 공정에 활용되는 이 장비랑 부품 이런 것들을 좀 국산화해서 만들고 있는 토종 반도체 장비 기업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삼성전자가 이 기술 협력 개발을 위해서 이 에프에스티에 사백삼십억 원 정도를 투자를 했고요. 작년 삼 분기 보고서 기준으로 봤을 때 삼성전자는 에프에스티 지분을 약 칠 퍼센트 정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어, 이 회사는 삼성전자 내 이 펠리클 시장 점유율 팔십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숫자를 유지하고 있을 정도로 이 <clears throat> 부품 장비들의 국산화를 이끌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요. 삼성전자랑 삼 분기부터는 본격적으로 함께 협업에 나설 것으로 보이는 그런 기업입니다. 어, 최근에 삼성전자 반도체 실적이 좀 부각이 되고 있죠. 그러면서 이 에프에스티 역시 함께 좀 이렇게 엮이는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고요. 이 에프에스티랑 협력하고 있는 삼성전자도 이제 주식 초고수들이 많이 샀는데, 어, 보고서가 하나 나왔습니다. 어떤 보고서면은, 어, 케이비증권이 이제 삼성전자를 두고 전 세계에서 가장 저렴하고 가장 주가가 덜 오른 인공지능 주식으로 꼽았습니다. 지금 팔만 사천 원대 정도에서 거래되고 있는 주가 역시 십일만 원대까지 오를 수 있다라고 이제 목표 주가를 제시를 했는데요. 케이비증권은 이제 삼성전자 피비알이 일 점 오 배인데 지금 경쟁사인 마이크론 피비알이 삼 점 일 배, 하이닉스가 이 점 일 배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마이크론과 하이닉스 대비 오십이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연초 대비 주가가 엔비디아 칠십오 퍼센트, 마이크론 사십사 퍼센트, 하이닉스가 이십구 퍼센트 올랐지만 삼성전자는 육 퍼센트 정도밖에 안 올랐기 때문에 지금 글로벌 에이아이 주식 중에서 가장 저렴한 주가를 기록하고 있는 게 삼성전자다라고 설명을 했네요. 다음. 네, 반대로 주식 초고수들은 대한전선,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 디엔씨 미디어, 글로벌 텍스프리, 삼천당 제약 등을 순매도하고 있습니다. 대한전선은 장중 십 퍼센트 정도로 급등하고 그런 영향에 좀 차익 실현에 나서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대한전선은 대표 전선주입니다. 전선주 이름 그대로. 어, 최근 국제 구리 가격이 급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구리가 이제 전선 제조 원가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원재료인데, 어, 이 구리 가격이 올라갈수록 전선의 가격도 연동돼서 같이 올라가는 그런 구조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리 가격이 오르게 되면 대한전선의 매출과 이익도 늘어날 것이다 라는 전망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고요. 여기에 이제 최근에 에이아이 덕분에 데이, 데이터 센터가 늘어나면서 구리 소유, 수요가 또 크게 증가하고 있죠. 그래서 저 앞으로 어, 괜찮은 이제 이익이 기록될 것 같다라고 이제 시장에서 좀 긍정적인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로 데이터 센터 구축에는 일 메가와트당 구리 이십칠 톤이 쓰인다고 하기 때문에 구리에 대한 수요가 크게 늘어나고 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초고수들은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도 많이 팔고 있는데 이 테라퓨틱스 주가는 최근 일주일간 널뛰기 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팔 일에 십구 퍼센트 올랐고 그 다음 날인 구 일에는 십오 퍼센트 하락했고요. 십일 일에는 구 퍼센트 하락하고 있고 오늘도 이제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종목이네요. 다음. 자, 한국은행이 결국 십 회 연속 금리 동결을 결정을 했습니다. 어, 지금 물가 안정 측면에서 봤을 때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계속 삼 퍼센트대에 머물고 있고, 어, 유가까지 지금 들썩이고 있기 때문에 전쟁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유가도 들썩이고 있기 때문에 성급하게 금리 인하에 나섰다가는 인플레이션이 돌아올까봐 이제 금리를 낮추지 못하고 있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습니다. 게다가 미국과의 금리 격차가 역대 최대예요. 이 퍼센트포인트인데 연준이 지금 물가를 걱정하고 경기도 좋고 고용도 좋은 상황에서 금리 인하를 전혀 서두르지 않고 있기 때문에 한국은행이 굳이 이 외국인 자금 유출, 환율 불안 이런 요소들을 감수하고 연준보다 먼저 금리를 인하할 유인은 전혀 없는 상황이죠. 지금 환율 역시 십몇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한은 입장에서는 사실 어떻게 봤을 때는 이 금리를 인하할 유인이 지금은 별로 없습니다. 가계부채 문제도 지금 여전한데 이, 삼월 금융권의 가계대출이 전월보다 뒷걸음 친 건 맞아요. 하지만 여전히 경제 규모, 그러니까 지디피에 비하면은 어, 가계부채가 너무 많고 부동산 쏠림으로 가계부채가 형성되어 있는 이 불균형 문제가 존재하기 때문에 금리를 낮췄다가 사람들이 다 부동산에 올인해버리면은 가계부채가 다시 늘어날 수 있어서, 어, 금리를 낮출 수가 없고 있는, 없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참고로 우리나라 작년 사 분기 말 기준으로 명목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 비율은 백 점 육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경제 규모보다 가계빚이 여전히 많은 상태고요. 어, 그렇다고 이 물가랑 가계부채를 더 억누르기 위해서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냐 하면 또 그건 아니에요. 왜 금리 인상도 어렵냐면 금리 부담이 더 커지게 됐을 때는 태영건설과 같은 부동산 피에프 대출 부실이 더, 어, 터질 수가 있는 위험이 있고요. 소비가 위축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국은행이 제시했던 올해 성장률 이 점 일 퍼센트 목표 달성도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가를 낮출 이유는 없다. 그렇다고 높이기는 부담스러운 약간 deadlock, 그러니까 교착 상태에 빠져있는 게 지금 한국은행의 모습이고요. 괜히 열 달 연속 금리 동결을 한 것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당분간 이런 이유들 때문에 금리 인상과 인하 모두 어려울 것으로 보이는 게 한국은행의 현실이에요. 다음. 자, 미국에선 씨피아이와 달리 피피아이가 삼월 들어 둔화하면서 시장이 안도했습니다. 어, 미국 노동부는 작년 삼월 미국의 생산자, 아, 지난 삼월 미국의 피피아이가 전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올랐다고 밝혔고요. 이건 영 점 삼 퍼센트를 예상했던 다우존스 전망치를 하회하는 그런 수치가 되겠습니다. 씨피아이가 삼, 삼, 세 달 연속 이 예상치를 웃돌면서 와, 물가 안 잡히고 있네 라고 불안했던 시장을 좀 안도에, 안도를 시켜주는 그런 데이터가 나왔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겠고요. 이 피피아이라는 것은 도매 물가입니다. 도매 물가인데 일정 시차를 두고 최종 소비재 가격에 반영이 되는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소비자 물가의 선행 지표로 취급을 받습니다.
지금 시장은 최근에 물가 흐름을 신속하게 반영하는 전월 대비 지표의 상승률에 계속해서 주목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다우존스 데이터를 어, 밑돌았다라는 것은 좀 시장 입장에서는 안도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미국의 생산자 물가는 작년 시월에 영 점 사 퍼센트, 십이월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완전히 안도를 했는데 올해 일월에는 영 점 사 퍼센트 상승, 이월에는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시장을 놀래키면서 좀 미국채 금리 상승에 크게 기여를 한 바가 있죠. 어, 연초 예상 밖으로 가파르게 상승했기 때문에 이 피피아이는 씨피아이 반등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이 시장의 우려를 지금 낳고 있는 상황이지만, 어쨌든 삼월 피피아이가 다시 꺾였기 때문에, 어, 씨피아이가 계속해서 상승할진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안도감에 시장에서는 이제 한숨을 돌렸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겠네요. 어, 그 영향에 나스닥이 어제 일 점 육팔 퍼센트 오른 만 육천사백사십이 점 이공에 마감하게 되었고요. 에스앤피 오백도 영 점 칠사 퍼센트 오르면서 오천백구십구 점 공육 이제 기록을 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종목별로 봤을 땐 엔비디아가 지금 사 점 일일 퍼센트 올랐고 애플이 사 점 삼삼 퍼센트 올랐는데, 이 중에서 특히 애플 같은 경우에는 인공지능에 집중한 엠포 칩을 만들 것이란 보도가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이제 맥 제품 좋아하시는 분들은 엠원, 엠투, 엠쓰리 이런 것들 잘 아시겠죠? 이게 원래 그 기존의 반도체 아키텍처를 바꿔서 애플 실리콘에서 새롭게 애플 제품에서 효율적으로 구동할 수 있는 그런, 어, 제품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엠원 제품, 엠투 제품 모두 그 인텔의 어떻게 보면은 그 시그니처 라인업, 아이 세븐 라인업과 비슷하거나 더 좋은 성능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이제 애플에서 광고하는 그 라인업이죠. 근데 그 라인업의 최신 제품이 엠쓰리인데 사실 이 엠쓰리 칩은 엠투 칩과 비교해서 성능이 좋아진 건 맞지만 아주 체감이 많이 되는 변화가 없었기 때문에 약간 좀 소비자들의 외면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이제 엠포 칩에 모든 역량을 집중해서 인공지능에 특화된 반도체다라는 식으로 좀 어떻게 보면은 마케팅에 나설 것으로 보이는 상황이에요. 참고로 작년에 맥 제품 판매량이 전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줄었습니다. 판매량이. 엠쓰리 칩이 그만큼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지 못했다는 건데, 애플 입장에서는 엠포 칩으로 에이아이를 강조하면서 다시 한번 맥, 그리고 나아가서 맥북의 판매량을 늘리기 위해서 좀 주력할 것으로 보이고요. 이런 것들이 좀 긍정적으로 평가가 되면서 제이피모건은 애플 주가의 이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 여력이 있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목표 주가를 이백십 달러로 제시를 한 건데, 제이피모건이 애플을 좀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는 말이죠. 에이아이가 주도하는 아이폰의 업그레이드 주기, 그리고 최근 저렴해진 주가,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제이피모건은 곧 탑재될 이 에이아이 기능으로 이천이십육 년에 아이폰 판매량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했고요. 일단 애플은 오는 유월 열리는 세계 개발자 컨퍼런스 행사에서 애플이 어떤 에이아이 기능을 이제 준비를 했는지 발표할 예정입니다. 다음. 네, 제가 오늘 준비한 방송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주에 더 알차고 재밌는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이종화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